와, 뭐야? 뭐야, 누구야? 목소리 이거? <laughs> 레전드네.
어, 집중력.
일단 저그는 십이의 앞마당이고, 일단 테란은 본진 서플 짓고 있는데 팔 barrack은 아니죠.
웬만하면은 멈칫하겠지 싶어서 적어도 하이브를 눌렀거든요. 그러면서 아, 이후에 하이브로 완벽.
bionic으로 이 러커밭, 뭐 sunken밭을 막 뚫어버리는 그런 시도를 많이 했던 김지성 선수이기 때문에 공격력은 아주 충만해요.
십 barrack? 야, 십 barrack인데 이건 약간 좀 서플 같은 것도 어느 정도 약간 의식을 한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약간 좀 저그가 뭐 만약에 가로 세로 같은 데서
예, 두려움이 없어요. 그게 제일 무서운 것 같아요.
범위에서 김지성 선수는 이런 선수였죠.
십이 앞마당을 하고 드론을 한두 마리 더 째고 나서 spawning pool 지으면 압박하겠다는 의도인데, 일단 대각선이기 때문에 저 십 barrack은 약간 좀 저그가 좋은 상황이죠.
예, 상대의 기세에 한번 눌린 상태에서 이번 경기를 또 준비를 해왔는데
대각선 십이 앞이기 때문에.
본인이 선택한 맵에서는 모조리 다 이기기는 해야 돼요.
네.
우와!
빼고 오,
와, two barrack? 십, 십이?
승부 한번 막아봐라.
오,
와, 이거는 생마린 러시거든요.
예, 승부 한번 막아봐라 라는 <laughs> 이야기를
이건 아카데미는 아니고 이거는 생마린 러시인데,
예, 와, 진짜 기절 초풍이네요.
오.
이 전진 barrack을 야.
그냥 나 배더비야 이렇게 보여준 다음에 알고 보니까 two barrack marine이 오는 건데,
수도 없이 많은 수도 없이 많은 위치에 많이 했지만 저런 옆구리에 짓는 경우는 거의 없었거든요.
네.
와,
옆으로 좀 와서
일단 좀 날카롭긴 해요 지금 빌드 자체가.
barracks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와, 이거 그냥 생마린 러시야, 생마린 러시.
허점을 좀 노려보겠다라는 생각입니다.
네.
안 나왔던 전략, 역시나 김민철도 당하지 못했었던, 경험하지 못했었던, 즉 연습이 안 된 전략을 맞, 맞았을 때는, 맞닥뜨렸을 때는 당황할 수 있거든요. 그런 점을 노리고자 합니다.
네.
야, 이게 좀,
어, 여기서 드론의 이동 동선을 봤기 때문에 한 번 지금은 쫓아냈어요. 더 진입 못하게.
자, 기본적으로 barrack 더블이 정석 빌드인 만큼 아, 좀 barrack 더블이 이기를 또 생각을 할 텐데 자, 추가 marine을 자 본인이 좀 하죠 지금은?
좀 지켜보긴 해야 되는데 당할 것 같긴 하거든요. 뭔가 느낌이 지금 지, 뭔가 민철도 수상하니까.
네, 두 기까지는 이해가 되는 상황인데
어, 근데 이러면은 어,
세 개는 말이 안 되죠.
어, 자, 세 개까지 왔습니다.
앞마당이 없는 걸 봤다!
네.
앞마당 쪽 슬쩍 미네랄 근처까지 지금은 들어오면서 봤고요.
이게 큰 거예요 지금. 이게 민철도 뭔가 수상하니까 앞마당이 있나 없나 체크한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이후에 대처는요. 저 위에서 내려와요.
근데 이게 그건 있어요.
많이 내려옵니다.
저 앞마당이 없다 쳐도 어 그럼 본진 two
거리는 대각선 방향.
네, 한꺼번에 지금은 두 배수가 돼서 확 늘어나서 내려오거든요.
barrack 악한가 이 생각만 하고 그냥 생마린 러시 생각하기 힘들 수도 있거든요. 근데 생마린이라 좀 생각보다 타임 빨라요.
오, 이것도 이 에스씨브이의 역습니다.
지금 sunken 하나 지어야 되거든요.
지금 빨리 뛰쳐나가서 이 마린 오는지 동선 확인해야 되거든요.
지금 sunken 하나 지어야 돼요. 이거 sunken 하나 지금 지어야 돼.
네,
자, 계속 돌려주고 있어요.
지금 저글링이랑 sunken 하나 지어줘야 돼 지금.
센터를 지나는 곳에 지금은 시야가 전혀 없는 상태예요.
와, 이러면은 two barrack 악하면 팩토리 생각하는 것 같은데, 이러면 마린 매 그냥 그냥 생마린 끝날 수도 있어요 지금 이게.
대각이기 때문에 안 오겠거니 관성대로 생각한다면 그 관성 때문에 자신이 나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네, 맞닥뜨리면서 중에
와, 마린이 많거든 생각보다.
자, 마린 숫자가 많고 에스씨브이 둘.
뒤쪽에 sunken.
자, 추가 병력 계속 와요.
예.
늦어요.
자, 예, delay를 주고 들어오는 어떤 러쉬이기 때문에 상대방의 방심의 틈을 지금 한번
자, 크리콜로지 올리고 있는 상황인데.
와, 그래도
노렸죠.
네, 드론까지
잘, 오, 잘 비비면은?
자, 고립되는 건 조심해야 돼요,
동원하면서 싸움이 지금 걸고 있는데요.
네.
마린들.
네, 자, 지금 위로 지금 올라가면서
자, 위쪽으로 붙으면서
아, 근데 테, 테 잘 뺐다.
아, 이거 드론 터져요.
네. 더 구석으로 갈, 어차피 드론의 희생은 sunken을 완성시키기 위한 하나의 희생인데,
야, 김지성. 네, 자, 여기 뭉쳐서
자, 뭉쳐서
아, 이, 오.
자, sunken 하나 지금 완성됐고, 자, 위로 돌아갑니다.
아, 근데 이게 지금 일단 버티긴 했는데 이런 테란이 좀 괜찮은 게 이게
아, 이게 사업이 안 된 벙커이기 때문에 사거리 속도도 좀 부족하거든요.
네.
아, 근데 위쪽 sunken은 각이 안 나왔네요.
지금 저그가 lair도 취소했거든요.
네.
아까 취소한 소리 났거든요.
two sunken 완성됐고요. 오.
자, two sunken 완성됐으니까 저글링이 빠져나가서 추가 병력 뒤로 끌어주기 위한 어, 바깥쪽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보면은 lair라도 뭐 완성이 돼 있어야지 변수가 있는데 지금 저글링 발업밖에 없기 때문에 저글링 아니 발업 저글링밖에 없기 때문에 테란이 그냥 더블 command 먹고 게임해도 되고 여기서 아카데미에 가도 되고.
네. 자, 아래쪽 체력 백이십. 자, 안에 지금 몇 개 넣어놓고 벙커 하나 짓고 있어요.
네, 압박감이 상당합니다만은 sunken 둘을 또 완성시켜버렸기 때문에 초반에 상대방의 러쉬를 막아서는 데는 벙커가 더 치명적인 위치에 자리를 잡고 어, bionic 병력이 파고드는 어떤 루트를 허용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그건 있죠. 테란이 저그가 lair를 안 갔다는 건 모르고 있기 때문에. 와, 근데 이것만 해도 이미 저그가 많이 손해봤죠. 왜냐면은 sunken을 세 개나
네.
아래쪽 sunken이 예, 완성되는 과정에서 bionic 병력이 때릴 수 있는 시간은 있었지만 뭐 hatchery 때리고 이것저것 싸우다가 아래쪽 sunken을 깨지는 못했고요.
짓고 드론 아홉 개에다가 lair도 취소했고, 차라리 lair도 취소 안 했으면 모르겠는데 lair까지 취소를 해버려가지고.
네. sunken 하나 더 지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섯 개로
근데 이런 것도 역전하는 게 김민철이긴 해서
추가 hatchery까지 올라갑니다.
이런 게임도 제일 역전 잘하는 저그가 김민철이거든요.
삼 hatchery.
와, 근데 이거 보면 너무 편한 게 지금 스캔 한 방에 spire 타이밍 받고 hatchery가 안에 있구나 이것까지 정보를 다 얻었거든요.
스캔 뿌려진 확인. 시야에 들어왔어요. 올라가는 건물들 타이밍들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러면 테란이 너무 편해요 지금 게임 자체가.
그나마 안심할 수 있겠어요. 좀 과감하게 외부 hatchery를 찾는 것은 아니다라는 걸 느꼈으니까요.
왜냐면은 뭐 바깥에 멀티가 없네라는 정보까지 스캔 한 방에 다, 다 찾은 거라서.
네. 추가 병력 쪽으로 지금 집결하고 있고
와, 인구가 지금 뮤탈 찍었는데도 테란이 십육이 앞서면은 이게 게임이 많이 불리하다는 소리거든요 이게 지금 저그가.
한시 쪽으로 지금 보내서 없는 거 확인.
혹시라도 이제 있을 수 있는 상대가 이제 스캔을 통해서 자신의 hatchery 하나가 더 본진 쪽에 올라가는 것까지도 지금은 체크를 한 상황이라서 에, 그것만 믿고 있는 상대에게 기습적으로 추가 이제 확장 기지를 하나 더 가져가면서 spire 테크의 병력을 약간 늦게 뽑는 형태로 운영해서 자원적인 이득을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와, 이건 삼백 정도만 해놓고 테, 테란도 여기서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를 한 거고요.
마린 메딕을 괜히 더 뽑는 것보다는 어차피 저그가 초반에 그 bunkering 막느냐고 sunken을 지었기 때문에 그냥 마린 메딕 살짝만 앞에 나와 있고 그냥 팩토리가 더 나아요
mutalisk 계속 나오죠. 드론 하나 보내고 있습니다.
예, 정도를 아, 미리 준비를 해줄 겁니다.
지금은. 어차피 이거는 뭐 굳이 마린 메딕에 투자, 과투자해봤자 별로 필요가 없는 게 sunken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냥 팩토리는 게 훨씬 낫습니다 지금은.
어. 아래쪽으로 지금 내려오는 이동 경로를 확인했고 그 반대 방향 쪽으로 mutalisk가 날아가는데요. 터렛 앞마당 쪽에 세 개.
자, 와, 뭐 뮤탈도 털 데가 없어.
자, barracks 쪽에 이제 두 개가 지어지고 있어요. 자, 나와 있는 병력
아,
와, 하나 죽었다.
오, 점사.
와,
병력 일부 병력 전진시켜서 상대 mutalisk가 치고 빠지는 루트를 장악하는 이런 식의 플레이들은 대단히 좋죠.
한시 멀티도 들킨 거 너무 크다 이것도. 왜냐면 지금 이러면은 마린 메딕이 한시 갈 수도 있어요.
에스씨브이가 체크하고 빠진 게 아니라 그 위치에 있고
왜냐면은
네.
또 그 위치를 드론이 확인을 했어요.
대놓고 뻔히 보고 있는데 마린, 뮤탈이 마린 것도 아니고. 어, 근데 메딕?
바로 지었습니다.
예, 뭐 올라면 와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대응을 하고 있죠.
네. 팩토리 지어지고 있고 여기는 저글링들이
네.
저그가 좀 이 게임 이기려면은 지금 마린 메딕이 한시를
가서 일꾼을 끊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원래는 이제 저 에스씨브이를 보게 되면은 드론이 저지에다가 바로 hatchery를 짓는 게 아니라 저글링으로 제거하고 그다음에 어 다시 한번 또 짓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예 대놓고 지었다는 것은 굉장히 도발적인 거거든요.
오다가 뮤탈 저글링이 좀 허무하게 먹혀서 좀 그런 게임밖에 안 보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뮤탈 저글링 움직임으로 이 마린 메딕 그냥 좀 되게 간단하게 먹어야 되는데 마린 메딕 두 부대라서 지금
아, 또 발업된 저글링들도 뮤탈과 함께 앞마당 쪽으로 이, 아, 또
그러기도 쉬워 보이진 않거든요.
와.
쳐들어올 수 있으니까 예, 한시 쪽 공격도 이거는 아, 생각을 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터렛 네 개를 지었어요.
네.
탑 올라가고요.
탄탄하게 탄탄하게 수비 라인이 지금은 견고합니다. hatchery 지었다라는 사실을 아니까 저 hatchery를 대놓고 지었으면은 저거를 미끼로 무언가 이용할 수 있을 만한 이런 공격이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럴 준비는 안 되어 있고
네.
저 마린 메딕은 일단 어떻게든 먹긴 해야 돼요.
상대 병력이 그만큼 빠져나갔을 때 뭔가 저글링 다수를 집어넣으면서 앞마당 쪽에 터렛을 부수는 공격을 하든 해야 되거든요.
저거는. 아니면 그냥 뭐 뒷방 정도밖에 없네요. 뒷방은 솔직히 그냥 막히는 병력 양이고 어떻게든 뭐 그냥 한시 멀티를 버리고 뒷방 간다든지 그런 게 없, 밖에 없긴 하거든요.
네. barracks 쪽으로 가서
아, 뒷방 판단하네요.
네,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하죠.
어차피 저, 저긴 너무 마린 메딕 많으니까.
네, 자 뮤링으로 예. 여기서 두드리면서 위로 올라갈 생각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 잘 파고들었다 일단은.
아예 hatchery 미끼를 던져놓고 자, barracks 쪽에 두 개의 터렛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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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barracks 쪽.
어?
날려버렸습니다. 이러면 자, 이러면 돌아와야죠.
네, 자 깨버릴 생각인가요?
네.
네.
자, 돌아오는 것도 돌아오는 건데 이 특공대 병력 중에서 한시로 보냈어야 되거든요.
네,
네.
조금 늦게 보냅니다.
네,
자, 지금 여기는 아, 깨졌어요.
예, 아예 지금은 hatchery를 미끼로 던져놓고 저글링을 저글링을
어?
와, 근데 잘 턴다 생각보다.
준비해서 지금은 본진 안쪽을 파고들었기 때문에
야, 김민철. 자, 데미지 쌓입니다.
근데 더 털어야 돼.
네. 여기도 그냥 가죠.
지금 더, 더 털어야 돼. 왜냐면 이게 지금
예,
자, 한시 쪽 미끼 주고 이 본진 쪽.
저그도 거의 그냥 올인식으로 뒷방 온 거라서
아, 이제 뮤탈 살리는 게 일이에요, 이제.
네, 테크를 올려야 될 만한 시기에 들어갔었던 난입이기 때문에 테크가 그만큼 테란 입장에서는 늦어졌습니다.
더 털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멈추면 안 돼요.
네.
한시 지역은 뭐 살리기는 특공대가 그냥 목숨 걸고 들어간 거라 살리기는 좀 어려운 상황이긴 합니다만은
아, 여기는 그냥 어쩔 수 없이 줘야 되는 멀티고,
네.
barracks 가동을 잠깐 중지, 중지시켰으면 저글링을 지금 더 찍었어요.
이렇게 막히면 테란이 starport랑 그 facility가 완성된 상황에서
네.
저글링을 더 찍었습니다.
막은 거라
자, 여기 안쪽으로 흔들어주고 난 이후에
예, 특공대가 빠져나간 빈틈을 계속 후벼 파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거든요.
괜찮거든요. 한시 병력도 있고. 지금 그래서 피해 더 줘야 돼요.
쪽으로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지금 뮤탈 저글링으로.
네,
여기 병력이 지금 세 개씩 계속 늘어나고는 있어요. 오우.
와, 근데 뮤컨 진짜 좋다.
자, 공일업. 추가 mutalisk 나옵니다. 계속 후벼 팔 생각이에요.
네.
자원이 보내고.
어, 근데 뮤탈 별로 없어요.
와, 근데 녹았다 뮤탈리스크.
아, 녹아요. 예, 테란 병력도 지금은 메디,
이러면은
아!
메딕과 bionic으로 막아서 아.
게임이 많이 기우네요. 이러면 여기서. 와, 다 녹았다.
이건 거의 전 재산을 다 투자한 그런 러쉬였었는데요. 예, 가스
네.
갑자기 다 녹았다.
여유분이 없습니다, 이제.
추가 확장도 지금 없고요.
sunken을 이렇게 앞마당 쪽에다가 많이 박았다는 것은 특공대가 역습 올 것까지 생각을 하고 아예 지금은 병력의 저글링과 mutalisk를 더해갖고 난입 시도를 한 건데 결국은 다수의 메딕과 bionic 병력에 막혔습니다.
항상 이런 올인 칠 때는 십일 뮤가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이러면 특공대가 돌아올 만큼 시간을 끌 수 있는 여유도 생기는 거죠.
뮤탈 열한 마리가. 근데 지금 일곱 마리 뮤탈 가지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서.
들어와서 이 병력을 좀 잡아내면서 좀 추가 피해를 입혀야 되는데 그게 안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캔 뿌리고 지금 어 계속 저글링 뮤탈이네.
추가 병력이 오고 있어요.
이러면 터렛만 추가하면 돼요. 테란은 vessel 찍으면서 터렛만 추가하면 되거든요.
이런 모든 걸 짜냈던 그 저그라는 것을 김지성 선수도 알기 때문에 저그의 비전이 크지 않다는 것도 지금 느낄 거예요.
네. 한 시간 좀 터진 상황이고 뒤가 없습니다.
네, 이것만 막으면 된다.
와, 끝났다.
아, 특공대가 hatchery 터트리고 중간에 저글링도 갉아먹었어요.
지지시겠다 여기서 이제.
네, 들어가는데 이 병력 취재!
와,
김민철의 견제 공격을 막아내며 승리를 따낸 김지성 이 대 일.
음, 야, 참, 예, 치열했던 경기였습니다. 뭐, 이 진짜 뭐 이 초반부터 해서 이 중반까지, 그러니까 서로 이 복잡한 환경에서 경기를 치르다 보니까 정신을 좀 더 바짝 차린 상태에서.
빌드먹는 괴물 비호가 김지성.